사실상 우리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가장 럭셔리하고 가장 맛있는 조개가 아닐까. 바로 북방대합 웅피조개, 운피조개라고도 부르고요. 이게 놀라지 말라고요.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<laughs> 소화관입니다. 여기까지만. 이런 거는 이제 비린내만 나니까 흐느적 흐느적거리죠. 빨개지면 바로 빼. 이렇게 깻잎 받치고 이렇게. 어떻게 조개에서 이렇게 단맛이 나지? 요거는 이제 조개탕. 지금 끓고 있잖아요. 마늘을 거의 하나 다 이렇게 갈고 나서 버터 조금 찐득찐득 달달한 간장이거든요. 파송송한 것도 조금씩만 넣어보겠습니다. 육수가 메말라서 샤브샤브 한번 해봐서 먹어볼게요. 한 10초 정도. 진짜 맛있어. 장난 아니야 진짜. 이거는 예상 밖의 맛인데 너무 환상적이다. 와, 이게 여기 농축된 조개 육수가 쫙 들어갔거든. 오, 짱이다.